이거는 이병헌 배우님이랑 그다음에 감독님한테 드리는 질문인데, 마지막에 사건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원래 남산으로 가려고 하다가 이제 육본으로 돌렸다고 했는데 그 돌리는 결정 장면은 사실 나오지가 않아서 왜 그 장면을 담지 않으셨는지, 그리고 만약에 이병헌 배우님은 그 역할을 맡으셨으니까 그 결정하는 부분까지도 한번 감정을 생각해 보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감정들 생각해 보셨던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궁금합니다.
제가 먼저 일단
네네네네.
사실은 그게 아직도 좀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지점이에요. 왜 원래 김 부장이 가려고 했던 자신의 본거지인 어떤 남산의 중앙정보부로 가지 않고 육군본부로 갔을까. 그리고 그래서 이제 체포가 되고 이제 교수형에 처해진 건데 그게 아직도 좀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었고, 그래서 그걸 그냥 그렇게 그냥 미스터리로 좀 남겨서 이렇게 찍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결정적으로 이랬다, 그래서 이렇게 갔다, 이렇게 정답을 이렇게 영화에서 제시하지 않고.
예, 저도 똑같은 답인데요. 실제로 그 이야기에 대해서 누구도 모르고 의견도 분분하고 하기 때문에 영화에서 뭔가 이렇게 딱 규정 지어주는 것은 당연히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, 과연 그러면은 영화에서 내가 어떤 감정으로 규정 짓지 않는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이 뭔가를 생각했을 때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피에 젖은 양말에서 처음 그 어떤 피를 이렇게 보면서 약간 그 이전에 막 폭풍처럼 몰아오던 감정과는 완전히 다른 감정에 잠깐 빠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이 피가 내가 가장 존경하고 내가 가장 충성하던 어떤 이해, 약간 어떻게 생각하면 주관에서 객관으로 잠깐 빠져나오는 느낌의 감정 상태였다가 어디로 갈까요? 막 이야기를 할 때 그 감정 상태는 저는 약간 무의 상태라는 느낌으로 연기를 하려고 했어요. 그리고 결국 그 인물의 입으로 차 돌려가 아니고 완전히 객관적으로 부감으로 빠져나와서 차는 돌아가고, 그 직전까지만 또 그래서 감독님이 편집을 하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실제로 그 이야기에 대해서 누구도 모르고 의견도 분분하고 하기 때문에 영화에서 뭔가 이렇게 딱 규정 지어주는 것은 당연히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, 과연 그러면은 영화에서 내가 어떤 감정으로 규정 짓지 않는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이.